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분석을 도와드릴 건데, 자, 일단 삼성전자 70,200원에 1% 정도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일단은 7만원 round figure 자리를 지켜줬고, 그러면서 아침장의 호재로 적용이 될 수 있는 재료들이 쏟아지고 있는 시점에서 일단은 주요 일정들이 나와줬고, 그리고 지금 이제 나와줄 예정인 재료들, 일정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의 조심해야 할 구간들이, 일정들이 잡혀있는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방향성을 잡고 대응을 해야 할지, 그리고 이 하락 추세에서 여러분들이 이 채널을 이용해서 과연 이 상당 부분 추세를 여러분들이 어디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좀 명확하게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볼 테니까 눈 크게 뜨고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 영상 중요한 내용들, 중요한 요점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유익한 정보들을 얻어가셨다, 도움이 되셨다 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저에게도 큰 힘이 될 수 있는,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랄게요. 자, 일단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때까지 21선을 지켜주다가 지금 이제 이탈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러면서 단기적인 측면에 있어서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한 달가량 동안 하락 추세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러면 지금 이 채널을 봤을 때, 지금 이 하락 채널을 봤을 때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하락형 깃발 패턴이 나와주면서 이 중간선에서 지지받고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아직까지 이 밑에 구간의 채널을 터치하는 그런 움직임까지는 만들어내지 않은 시점에서 지금 오늘 아침에 어떤 재료들이 나와줬냐면, 일단은 지금 현 시점에서 이 일론 머스크가 삼성전자와 제조하기로 한 이 차세대 인공지능 AI 칩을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직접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테슬라의 AI 칩 설계팀과 훌륭한 리뷰를 했다며 정말 대단한 칩이 될 것이다 라고 직접 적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어 뒤이어 나올 AI 칩은 지금까지 나온 것 중 단연 최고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강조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워딩 자체가 주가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호재로 적용이 될 수 있는 재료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와 더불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평택 5공장을 건설을 재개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HBM4의 그런 시장 점유율과 그리고 디램 가격과 낸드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시점에서 지금 중국의 그런 규제들로 이제 반사이익으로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는 전망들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 오히려 호재로 적용될 수 있는 이 삼성전자에 관련해서의 재료들은 충분히 쏟아지고 있다는 거죠.
통합 솔루션을 갖추고 있는 이 기술력을 갖추고 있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HBM4의 한 세대 더 높은 기술력으로 다른 타사 경쟁사들보다 충분히 강세를 보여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이미 움직이고 있는 시점에서 엔비디아의 퀄테스트 통과는 나와주진 않았지만 그래도 기술력의 인증은 받았기 때문에 충분히 호재로 적용될 수 있는 재료들은 쏟아질 전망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 기대감들이 형성이 되어 있는 시점에서 지금 이때까지 투심을 흔들 만한 그 뭐 세제 개편안이나 대주주 양도세 그리고 노랑봉투법에 관련해서도 그런 리스크들이 지수에 전반적으로만 봤을 때도 이미 반영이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관세 관련해서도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실 텐데 일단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애초에 삼성전자는 미국 내에 있는 공장들도 많이 투자를 했기 때문에 트럼프가 어느 정도 관세를 부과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런 분석도 나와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주요 일정들을 좀 보시면은 일단은 지금 미국 증시가 저번 주 금요일로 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하락 마감을 했어요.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9월 5일 밤중에 뭐가 있었죠? 미국의 고용지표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들이 더 상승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고용지표가 너무 안 좋게 나오니까 지금 경기 침체로 들어간다라는 그런 가능성이 또 다시 제기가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투심이 엇갈리면서 약세 마감을 보여주고 있고, 그러면서 지금 무슨 일정들이 잡혀 있냐면 9월 11일에 선물 옵션 만기일이 잡혀져 있어요. 그러면은 이번 주 목요일에 잡혀 있는 시점에서 주포들이 어느 정도 이제 포지션들을 청산을 할 텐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큰 변동성을 가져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할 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하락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는 이 채널 속에서 지금 상단 채널을 이제 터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상단 추세선을 지금 터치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21선에서 맞아떨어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일단은 오늘만 보더라도 이 21선을 돌파하냐 안 할 것이냐가 정말 중요한 거고, 이대로 떨어졌을 때 네마녀의 날 정말 안 좋은 모습만 보여줬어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네마녀의 날 그 일정에 맞춰서 이전 과거 사례만 보더라도 크게 크게 하락으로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이러한 리스크들을 이용을 해서 오히려 이제 평단가를 관리할 수 있는 매수 타점들을 잡아나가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일단은 여기서 호재로 적용이 될 수 있는 재료들이 쏟아지고 있는 시점에서 이대로 이 채널을 돌파할 수도 있어요. 이 추세선을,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서는 이제 본격적인 상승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지점부터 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연히 매수 타점들을 잡아나가야 한다는 거죠. 하지만 그러한 타이밍들을 잡아가긴 정말 어렵습니다. 왜?
자, 만약에 이 하락 추세선에서 주포들이 주가를 의도적으로 끌어올렸다가 여기서 공매도 물량들을 이용을 해서 이 네 마녀의 날을 이용을 해서 주가를 빼버릴 가능성도 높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봐야 할 건 일단 주포들이 선물들을 어떻게 사들이고 있는지, 지금 매도를 하고 있는데 전체적인 비중으로만 봤을 때 지금 주포들은 어떤 움직임을 만들어내고 있고, 그리고 콜옵션과 풋옵션을 계속해서 분석해 가면서 비중들을 분석을 해 가면서 시장의 전반적인 수급을 좀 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만 보더라도 코스피 전체의 30%나 해당되는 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에 관련해서의 수급도 이제 좀 볼 필요가 있다. 일단은 지금 오늘장만 봤을 때는 주포들이, 외국인들이 콜옵션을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들의 자금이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어느 정도 상승 마감을 할 겁니다. 우리나라 증시가 상승 마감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봐야 할 건 이 증권사별로 창고별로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자, 일단은 지금 모건스탠리에서 매도 물량 없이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JP모건에서도 똑같이 뒤따라 들어와주고 있고요. 그런데 골드만삭스, 맥쿼리증권, UBS증권, 그리고 메릴린치에서 어느 정도 매도 물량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수급이 외국계 창고에서 엇갈리면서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누군가는 매수하고 있고 누군가는 하방 압력을 가하고 있다. 하지만 지금 매수세가 더 강한 시점에서 지금 충분히 이 하락 추세를 터치하려는 움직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우리는 단기적인 측면에 있어서의 단기 고점을 이용해서 매도 타점을 잡아야 할지 매수 타점을 잡아야 할지 지금 그 타이밍이 정말 중요한 시점에 놓여 있다는 거죠. 이대로 네 마녀의 날을 이용해서 주포들이 빼버렸을 경우에는 큰 하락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고, 그런가 동시에 여기서 바닥을 다지고 그대로 물량받고 주가를 끌어올리겠죠. 왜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10만 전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재료 모멘텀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단기적인 측면에 있어서의 그런 리스크들을 배제하고 지금 현 시점에서 매수 타점을 잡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후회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일단은 우리는 단기 고점에서 어느 정도는 대응할 준비를 해야 하고, 여기서 비중을 더 실어야 할지 아니면은 여기서 어느 정도 현금 확보를 하고 이 눌림을 이용해서 비중을 담아가야 할지 이러한 타이밍들을 잡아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타이밍들을 잡을 수 있게끔, 기회를 잡을 수 있게끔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과 지금 제가 소통해 가면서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매수가와 매도가, 목표가까지도 얼마 원으로 해서 타점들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아직까지도 제 전화번호가 없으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위에다가 전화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자, 위에 전화번호로 삼성이라고 문자 지금 바로 보내시면 제가 곧바로 답장해 드릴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입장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할 건, 자, 지금 이 채널에 계신 많은 구독자분들이 무료로 같이 함께 대응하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셔서 여러분들도 같이 함께 하시면 된다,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분석해놓은 정보들, 일정들, 타점들, 정보들까지도 여러분들은 그냥 받아가셔서 유익한 정보들 얻어가시면 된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네 마녀라는 빅 이벤트가 있고, 그리고 지금 현 시점에서 호재로 적용이 될 수 있는 재료들이 쏟아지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의 나와줄 재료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일단은 엔비디아의 HBM4 퀄테스트 통과에 관련해서나 HBM3 관련해서, 그리고 이제 애플의 공급 계약 규모가 아직 제대로 나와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재료 노출까지 나와줬을 때 여기서의 추가적인 상승, 그리고 퀄컴까지 노리고 있는 시점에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기대감들은 충분히 형성이 되고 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전반적으로만 보더라도 이 금리 인하에 대한 리스크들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흔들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자, 일단은 이 하락 추세선을 이용해서 우리는 어느 정도 대응할 준비를 해야 된다. 그리고 지금 이 기술적인 측면에 있어서 분석을 또 도와드리자면, 자, 삼성전자를 보시면은 자, 지금 주가 자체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설명이 드렸다시피, 자, 엘리어트 파동을 봤을 때 지금 1파 나와줬고 2파, 3파, 4파, 5파까지 나와준 시점에서 여기서 ABC 조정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ABC 조정이 만들어졌을 때, 자, 보시면은 ABC 조정이 만들어졌을 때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준다. 하지만 여기서 자, 전고점 매물대를 이용해서 주퍼들이 한번 누르고 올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큰 하락을 만들어냈어요. 하지만 또다시 말아올리고 있는 시점에서 주포들은 지금 이 시점부터 해서 어느 정도 또다시 비중을 늘려나가고 있는 타점들을 잡아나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봐야 할 건, 일단은 매물대를 체크해 드리자면, 자, 매물대를 체크해 드리자면 지금 강력한 매물대가 지금 어디예요? 지금 오늘 자리에 있는 그 7만원 round figure 자리 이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 구간. 자, 그러면 지금 현 시점에서 강력한 매물대, 제일 강력한 매물대의 자리에 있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오늘이라도 내일이라도 어느 정도는 대응할 준비를 해야 된다. 그 대응 방법들을, 그런 타이밍들을 바로바로 잡을 수 있게끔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방에서 소통해 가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제 전화번호 010-4822-8706번호로 지금 바로 삼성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꼭 저와 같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영상 마지막에 선물 하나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선물이 무엇이냐면, 자, 뒤에 영상에서도 설명해 드릴 거지만 제가 이때까지 터득했던 매매 기법들 자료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깡통을 차가면서 터득했던 매매 기법들, 노하우들을 자료에다가 녹여놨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받아가셔서 공부를 하시면 된다. 지금 직장을 다니시든 주식에 신경을 못 쓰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시간이 부족한다 하더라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매매 기법들 준비를 해놨으니까 그냥 받아가셔서 꼭 유익한 정보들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선물이 있죠. 그 선물이 무엇이냐면 금, 달러, 엔화, 채권, 그리고 은 선물까지도 여러분들이 돈을 어떻게 굴려나가야지 이 안전자산에 관련해서도 설명해 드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선물들을 지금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이 선물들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선물들이 무엇인지 제가 지금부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터득했던 깡통을 차가면서 그런 매매 기법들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좀 공유해 드릴 건데요. 당연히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첫 번째로 세력들의 매집 패턴 총 정리를 해서 자료로 준비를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직장인도 할 수 있는 시간의 매매, 뭐 그러니까 시간의 단일가와 뭐 종가 베팅 있겠죠. 그러한 것들을 자료로 준비를 해놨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지금처럼 금리 이슈가 많고 그리고 이제 시장이 불확실성한 그런 재료들이 많을 때 안전자산 운용이 정말 중요한 시기에 놓여 있다. 그래서 이 안전자산 운용 방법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가져가야 할지 좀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좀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런 매매 기법들과 안전자산 운용까지도 좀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일단 기법 종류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릴 건데요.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것은 시초가 매매와 그리고 이제 상따, 그리고 이제 종가 베팅을 주로 사용하고 있으면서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사람마다 그 기법, 그러니까 그 매매 스타일이 정말 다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넥스거래소에서 투자하는 걸 정말 좋아하고요. 그리고 이제 장중에 하는 것은 상한가 따라잡기밖에 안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준과 원칙을 세워가면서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렇다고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 자료를 그냥 뭐 다 안 나눠드리고 하나씩 나눠드리는 게 아니에요. 6개의 자료 모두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료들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중에 전업 투자를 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그리고 이제 직장이신 분들, 뭐 시간이 없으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주식에 신경을 못 쓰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자, 종가 베팅과 뭐 시초가 매매, 그리고 시간의 단일가에서 투자하는 방법까지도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자료로 해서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안전자산 운용 관련해서도 이제 설명해 드릴 건데, 일단은 금 같은 경우에는 20년부터 해서 25년까지 약 178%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달러와 엔화 각각 보시면은 20년부터 해서 달러 같은 경우에는 25년까지 17%의 상승, 그리고 엔화 환율은 25년부터 해서 제가 적어놨는데 작년에도 이제 말도 안 되게 바닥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25년도까지 해서 자, 상승률이 한 15%, 17% 똑같이 잡히겠죠. 자, 그래서 달러와 엔화, 금 정말 중요한 안전자산 운용의 핵심 포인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지금 무엇보다 금리 이슈가 많고 시장의 불확실성한 상황 속에서 제일 주목받고 있는 게 무엇입니까? 미국 채권이에요. 물론 금과 달러, 엔화도 이제 주목을 받고 있는데 왜 미국 채권이 중요하냐? 일단은 자, 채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뭐 이제 몇 년짜리 뭐 5년부터 해서 10년짜리도 넣을 수도 있는 거고 1년짜리도 넣을 수가 있는 거고 몇 주짜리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뭐 100만 원을 투자를 했을 때 만기까지 여러분들이 중간에 매도를 안 하고 만기까지 가져갔을 때는 투자 원금이 그대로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금리 이슈가 많은 지금 현 상황 속에서는 뭐 채권을 바로 넣으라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채권 ETF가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 지금은. 자, 그래서 지금 제가 계속해서 안전자산 운용까지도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1대1 멘토로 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안전자산 운용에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좀 자세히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 분들, 자, 지금 제가 전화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자, 위에 전화번호로 010-4822-8706번으로 자, 기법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세요. 자, 그러면 제가 방금도 준비해놓은 자료들, 기법 자료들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안전자산 운용 방법까지도 좀 설명해 드릴 거니까 자, 기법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여러분들 좀 돈 좀 굴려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지금 여러분들이 해야 할 것은 자, 공부부터 하셔야 합니다. 공부. 투자의 기본 원칙이 무엇입니까? 기준과 원칙을 세워가면서 여러분들이 감정, 그러니까 뇌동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라 로봇같이 이성적으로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돈을 굴려가면서 이제 좀 쉬어가는 타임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시장이 매번 좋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야 할 게 안전자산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안전자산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가져가야 할지 좀 정확하게 이런 방법들을 설명해 드릴 거니까 기법이라고 문자 꼭 보내셔서 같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010-4822-8706번호로 기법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앞에 이제 소통방 입장을 하셨으면은 기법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만, 자, 그러니까 소통방에서는 안 알려드리고 있는 자료와 방법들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꼭 기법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함께 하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정보들 들고 올 테니까 꼭 영상 매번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